소리보다 커? 시작 맞춰야 돼서. 와, 이 공간 속의 비밀길. 가까운 가면 같은 기밀. 아, 안 돼. Shimmy shimmy를 포기하던가 해야 돼. 십사 초야? 오케이. 저 소름 끼치는 거 시도하죠. 어쩌라고요. 와, 이 공간 속의 비밀. 가까운 가면 같은 기밀. 우린 만질 수 없는 걸 믿지. 우, 너도 알지. 우린 알고 있지. 우, 더 가까워진 건 소리보다 더 큰 벽. 더는 참을 수 없어. 우, 난 깨버리지. 우, 난 깨버리지. 깨버리지. 내가 손대면 뭐든지 가지게 돼. 나의 온기 손끝에 닿는 순간 빠진 느낌이야. 내게 가까이 닿아봐. The world is ours, the world is ours. Don't you know 내가 널 이끄는 boss. 내가 널 움직인 플레이어. 내가 널 이끄는 boss. Don't you know I'm a, don't you know I'm a. 내가 널 이끄는 boss. 내가 널 움직인 플레이어. 내가 널 이끄는 boss. Don't you know I'm a, don't you know I'm a. 내가 널 이끄는 대로 움직여 더 높이 너의 손을 뻗어. 난 또 다시 너와 나를 묶지 또 다시 묶기. 오, 다른 우리 다른 우리. 난 절대 저기 너의 boss. 네가 원해 가지고 싶다면 가져 내 선택. 난 더 너와 내가 시선을 맞추길 바래왔지. 와 me 나만 따라와 저 멀리 널 데리고 난 겁 없이 더 큰 하나를 그리 그리고 잠깐만 그리고 싶어졌어 yeah. 이 부분을 부르려고 한 거야. 우리 널 데리고 난 겁 없이 더 큰 하나를 그리고 싶어졌어 yeah. 모두 다시 태어난 것처럼 내 세계로 와. 잠깐만 좀 가다듬고 불러야 될 듯. 아, 그냥 끊어가자. 일 분, 일 분 이십육 초부터 끊어갈게요.